경륜경정을 즐기며 생긴 사소한 궁금증을 들어보는 스피드 토막상식 시간입니다. 오늘도 자전거를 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이륜이. 하지만 그때 횡단보도를 건너던 이륜이는 경찰에게 잡혀 범칙금 삼만 원을 받게 되는데요. 과연 이륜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바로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넜기 때문이에요. 자전거를 타고 도로를 횡단할 때에는 보행자 횡단보도 옆 자전거 표시가 그려진 자전거 횡단도를 이용해야 합니다. 단, 안장에서 내리는 순간 자전거는 휴대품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자전거를 끌고 간다면 보행자용 횡단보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륜이는 자전거를 타고 보행자 횡단보도를 건넜기 때문에 범칙금 삼만 원을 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륜이의 깜짝 ox 퀴즈! 자전거도 음주운전이 성립될까요? 정답은 O! 주취 상태로 자전거를 타면 음주운전에 해당되기 때문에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이때 음주 측정을 거부하면 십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다는 사실 꼭 알아두세요. 야간 운행 시 전조등과 미등은 필수일까요? 도로교통법 제오십 조에 의하면 야간 라이딩의 경우 전조등과 미등을 켜거나 야광띠 등의 발광장치를 착용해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자전거 주행 시 이어폰 사용이 벌금 대상인데 우리나라에도 이어폰과 관련된 규정이 있나요? 정답은 NO! 현재 국내에 이어폰 관련 규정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고 발생 시 헤드폰 또는 이어폰을 착용하고 있다면 과실에 추가된다는 사실! 노래를 듣더라도 볼륨을 작게 하고 항상 주변을 살펴주세요. 그런데 도로에서 자전거는 오토바이로 구분되나요? 정답은 Yes! 국내 도로교통법과 국제법에 의하면 자전거는 도로에서 차로 분류가 됩니다. 자전거와 자동차, 오토바이는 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자전거 운전자는 차의 운전자에게 적용되는 교통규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자전거 전용 도로라고 해서 자전거가 최우선은 아니라는 것! 차로 분류되는 자전거와 보행자 간 사고 발생 시 자전거 운전자에게 더 많은 과실이 인정되니 항상 유의해주세요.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안전한 자전거 운전 습관을 꼭 지켜주세요. 재미있는 스피드 토막상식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